그쵸, 그거 한번 봐도 돼요 지금?
뭐요?
아까부터 그 댓글에 계속 쿨데드 저희 이번에 나왔거든요? Let's go.
아, 배불러. 토스트 잘 먹었어?
진짜 어떻게 편집하셨는지 봅니다.
이걸 살리셨네.
이러한 형식의 편집을 사용하셨네요.
고수니까 이거 보여드리려고 왔잖아요.
약간 약간 구시대적 편집.
네.
이게 무슨 편집이에요 지금?
있는 대로 가주세요.
저희가 먼저 여기 왔는데요? 어, 저, 저 나좀 잘 나온 것 같은데?
어색한 연기래.
굉장히 어색합니다. 아니 무슨 이상한 소리 하시니까.
악마의 편집이에요?
네. 아, 왜 십대 속으로 하세요?
와, 여기서 말 얼마나 많이 했는데.
뭐 하세요? 이게 무슨 편집이에요 지금? 어, 아무튼 뭐 저런 저런 걸 했었네요. 돼지런한생활 여기 왔다는데?
네? 무슨 소리야?
들어오세요.
거짓말.
아, 제가 한번 그 나갔다 오겠습니다.
에이, 에이.
네. 이거 티비는 사랑하실 거예요?
아, 이거 뭐야 오늘 갑자기.
돼지런한 생활님, I'm your lady.
어, 뭐야, 씨.
어, 진짜 오셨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진짜 오셨어. 뭐야?
뭐 하세요?
왜 도망가세요?
네? 아니, 이거 벗으려고요.
여러분 진짜 아니에요 이거. 진짜
네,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혹시 아까 좀 오래부터 저기 밖에 계셨어요?
네.
아니 아까 창문에서 계속 기웃기웃거리고.
와.
저희가 이제 쿨데드 저희 나온 걸 봤는데 굉장히 그 퀄리티 있는 편집이라던가 구시대적 편집.
네. 저희 컨텐츠랑 확실히 급이 다른.
네. 이게 무슨 편집이에요 지금? 저희가 나오는 모습들도 <clears throat> 보니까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
네. 굉장히 뭐 굉장히 불쾌하네요.
진짜 치욕스러워요 지금. 이럴 거면 저한테 메일 보내주세요, 원본 파일.
아까 늘었단 말이야.
좋아요. 어, 이거 뭐야? 여기 설치돼 있어요 지금 갑자기.
깜짝 놀래.
지금 촬영하고 계신데 이 소스들은 어디?
뭐예요? 어디다 쓰는 거야?
어디다 쓰는 거야?
욕해도 되나요?
아, 그래서 어쩐지 어제 어제 그 피디님께서 카톡으로 저한테 진짜 그냥 솔직하게 리액션 해달라 이랬거든요.
음,
그래서 그랬나 보다.
아,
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피자 두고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 맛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돼지런하게 먹겠습니다.
돼지런한생활 가가지고 구독 좀 해주세요, 여러분.
음.